와. 좋아요.
네?
와.
원래 장갑은
와우.
뭐 그때 뭐 별 생각 있었겠어?
으자. 문 열어. 으아. 땡겨. 와우. 좋아요.
아니야, 프론트 아니야. 무슨 소리야.
프론트 전화하지 마. 장난 전화인 줄 알아.
죄송해요. 잘못 걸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요, 저 아니.
너 왜 내 눈치 봐? 뭘 하셔?
지은이니? 언니 이제 카톡으로 온다. 지은아, 뭐 하는 거니? 그 와중에 분위기를 되게 안 하는 거야. <laughs> 또 아유 또 얘기하고 있겠지 그거. 아유.
정말. 착한 짓은 했어.
뭐?
객실 업그레이드 해줬잖아.
객실 업그레이드는 <laughs> 해준 거야? <laughs> 한 게 없어. <laughs> 한 게 없어. <laughs> 그래서
나 이거 넣을 거야.
<laughs> 제니 유튜브 그거 이름 뭐냐? 유튜브에 제니 검색하면 블랙핑크 제니 이 영상이 몇 개. 이 객실이에요. 뭐 뭘 해줬는데?
2차, 3차 가는 거 싫어하는. 왜 그래?
왜?
부서에서 전화 와서 무서워서요.
컨택해야 될 지배인권 다 아세요? 이러는 거야. 성형은 뭐, 정진이는 뭐, 무승아지는 뭐, 권세지면이 뭐 이랬어. 인계받은 거 말고는 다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선배들 다 몰랐는데 그걸 갑자기 내가 출근해서 알아야 돼?
되게 피곤하게 해, 되게.
아 정말. 이제 파트장님 내 표정을 본 거야. 너는 약간 그런 걸로 흔들리거나 울거나 속상할 애 아니니까 그러려니 해.
그러려니 하긴 하는데 되게 피곤한 스타일이야 진짜.
사람을. 근데 난 걔 비유 안 맞춰주거든. 걔 엄청 엄청 약오를걸?
나
방금 얘기 주어 지금 안 나왔거든요. 근데 누군지 다.
누군지 누구 있어? 걔는 약간 미움 받을 짓만 해 그냥.
밥 먹으러 가자.
여기 있으면은 배고프지 않아요?
음식 냄새 올라와.
맨날 맨날.
나 실수로 프론트에 전화했다. 님이 받았어요? 어. 우리 처음 만났을 때 막 계속 수다 떨었잖아. 우리 면접에 긴장 1도 없어.
맞아.
근데 너
불자치. 아니
아!
예은 매니저님은 여기서 일한 지 오래되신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죠?
근데 안 먹어요.
왜요?
쉬는 날이도 호텔 절대 안 와요.
우리 신입이라 그래. 아, 배부르다.
어? 응? 배부르다고요? 오늘 이거 끝나진 않았어.
맞아. 먹어야 돼.
아, 뭘? 영도는 진짜 야무지게 잘 뜯는다.
서울 어디 어디 갔음? 어.
강남 갔다가 중구 갔다가 명동 갔다가 다시 을지로 갔다가 밥집 문 닫아서 사당까지 갔다가.
그렇게 오래 쉬었나?
아니, 하루에 그걸 다 갔대.
아, 진짜로?
간 김에 전시회나 영화 좀 보지.
볼 시간 없었어요.
아, 그러니까.
<laughs> 너무 추운데 지하철 너무 더워.
너.
얼굴이 그래서 엄청 빨갰어요. <laughs>
근데 지하철 사람 너무 많잖아. 너무 각박해.
근데 편한데 기빨려.
아니야, 나 전혀 안 편해.
아, 근데 여러분 지금 얘기하니까 내가 보이네. <laughs> 그래서 오름 갔다 왔어요. 약간 이런 느낌이네. 맞아, 언니. 그게 양갈비야? 안 갔다. 아, 여기 양갈비 맛있어.
다행이에요.
제일 맛있어.
먹어봐서 다행이다.
어제 월급날이었어. 남은 게 없어.
진짜.
뭐지? 예쁘다. 근데?
제주에서 보내는 첫 번째 크리스마스야.
나 아까 도착했어요. 그래서 저는 저의 산타가 누군지 알아요.
언니 뒤로 가.
<laughs> 제 산타가 어제 <laughs> 저에게 대놓고 선물을 주셨어요.
진짜요?
<laughs> 저도 안 깠어요. 자, 일단 스타벅스야. <laughs> 박스만 이거인 거 아니야 이제? 잘 안 까지는 거 보니까 일단은 여기 거 맞아. 텀블러네. 아, 텀블러. 근데 너무 시꺼멓지 않나요? <laughs> 근데 요즘 크리스마스 텀블러 약간 이거 너무 본인 이거.
무난하게 이거인데 선물 줄 사람이 이제 성형 매니저님인데.
뭐야? 뭐야?
바디로션 이런 거.
좋아.
대용량 나 좋아. 나 이런 거 좋아. 대용량 좋아.
바람이가 여자를 많이 안 해.
와, 그니까. 와, 진짜. 누나의 마음을 과연 사로잡았을까? <laughs> 그 어린애가 올영 가서 뭐 샀을까?
미안하다 친구야.
뭐야?
뭐예요?
뭔데?
어머, 뭐 되게 많은데?
어머.
어머, 너무 귀여워. 어떡해.
그래, 한껏 이뻐지고 올게. <laughs> 잘 쓸게요.
와.
화장품을 받을 줄 몰랐네요.
그니까.
다른 반전 매력이네.
와, 너.
감사합니다. 끝났어.
장유유서. <laughs>
내 선물은 이거 아니야. <laughs> 이것도 아니야.
안 가져온 거 아니야?
내 선물은 이건데.
전해줄 사람의 주인공?
네, 누군지 알아요?
누구예요?
<laughs> 당신이요.
어머!
어제 저는 목도리랑 모자를 사면서 장갑을 고민했는데 장갑을 안 샀거든요.
어머! 어.
이럴 수 있나요?
우와!
데스티니.
장갑이야?
장갑 맞죠?
장갑이 맞아?
열어봐.
장갑이 맞아? 그래서?
다시 할까요?
뭔데? 진짜? 우와!
현아가 아직 숙소로 가는 지름길을 몰라서 네이버 지도 필요하단 말이야.
맞아요.
언니 장갑 없으면 손 시려울까봐 이걸로 골랐어.
어머.
감사합니다.
터치 되는지 대박 해봐.
자, 어디 갈래요? 지도 제가 켤게요.
<laughs> 자, 어! 안 됩니다! <laughs> 뭐 지도가 원래 그렇게 막 그치.
중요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다 디자인이에요.
어, 그치. 원래 장갑이 디자인이지 뭐. <laughs> 원래 장갑은 그렇게 끼는 겨.
저의 선물 주인공은 바람 매니저입니다.
와!
와.
봤다. 선물 준비한 사람 바꿔줄게요.
누구일까요?
나? 아니야.
안녕하세요. 근데 포장이 돼 있거든요. 아, 맞아요. 필름 카메라. 우와! 직접 뜯어요.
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정태랑. 아.
두구두구두구두구. 야, 뭐야?
뭐야? 근데 아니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뭐야?
언니 그러면 이것도 어떻게?
오늘 벗나요?
언니 어떻게? 어디
아, 부끄러워.
메리 크리스마스.
아, 진짜? 어, 너무 좋아.
난 태랑 선배님이랑 교환이야. 서로의 산타야. 몰랐지 그때까지는.
너 여행 가냐?
어.
아니 언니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데.
지금 내 감성들 다 이런 감성인데 지금. 어? 내 물건 중에서 검은 색깔은 없었거든.
나 앞머리 진짜 안 어울리거든.
앞머리 한 번도 없었어요?
나 할 때마다 사람들만 놀렸어. 대만 아나운서 같다고. 어, 인종차별 아님.
방금 그 발언 좀 위험했어.
근데 난 대만 좋아해 진짜.
선물 받았다. 지은 언니한테 또 선물 받았어요.
그 성균이는 왜 이렇게 자꾸 숨어 어디에?
그치?
애가 왜 이렇게 해요?
그러고 가는 거야?
말을 해야지.
숨도 안 쉬고 있어.
성격이 되게 어색해한다. 너무 웃겨.
우리 되게 잘하잖아 이런 거.
오빠!
찍어드릴게요. 올라가.
감사합니다.
네.
왜 꺼내는 거예요? 짠! 찐 초코가 아니네.
물건만 잘 챙겨가요. 전화해야 되니까.
그래서 다른 부서 해보고 싶기도 하고.
벌써.
근데 예약실은 아니고 형님 형님 하면서 다 만들어주는 거 보고.
그럼 너는 그 옛날에 했던 거 다 싹 다 지우고 우리가 시킨 것만 해야 돼 이런 거지.
본인 아이디를 안 쓰고 그냥 다 지들 멋대로야. 나중에 되면은 로그인된 사람은 그냥 그 잘못인 거야. 이 사람들은 더 바뀌지도 않을 것 <laughs> 바뀌지도 않을 것 같고. 성격이 일단은 너무 특이해 다들 진짜.
똑바로 요즘 장난 아니야. 그러면 신경 꺼요. <laughs> 듣고 있냐고. 다 듣고 있다고.
아, 진짜 사람들이 왜 이렇게 지긋지긋해하는지 알 것 같아. 내 계획도 세워줬어. 그래서 그냥 네 발로 나가라. <laughs> 1년은 진짜 채울라 했는데 1년이 뭐야 지금. 아, 이제 4개월 됐어.
프론트 얘기 들으니까 컨시랑 keeping 되게 평화롭지.
다른 데도 약간 그런 사람이 있어.
님은 욕을 너무 심하게 하시고 님은 그냥 자기가 직급자라는 거에 대해 자부심이 엄청 쩔어요.
사원 서러워서 원 진짜.
그니까.
저도 한 길면 1년 보고 있어요. 들어올 때 분명히 조금 하고 바로 갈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근데 그 말을 누가 제안했어?
팀장님
나도 짠. 저를 통해 새롭게 알았으면 좀 같이 좀 배워가면서 쓸만도 하지 않나요? 좀 아니요, 저희 변화 싫어요 이러길래. 오케이. 연말에 그거 있대. 가고 싶은 도서 쓰라고.
일단 써야지.
어디 쓸 거라고? 키피?
옮기게 된다면은 우리 쪽에서 누가 빠지려나?
너 프런트 하고 싶어 했잖아.
어, 아니 형, 저 케이크 오늘 안 샀으면 어쩔 뻔했어 저.
Give me one more Christmas, baby. Stay with me till New Year comes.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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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Baby, I need you back this Christmas. Christmas, Christmas, baby. Christmas, Christmas, baby.